안녕하세요, 대빗입니다. 영상 편집 부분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키 먹는 부분에서는 빠르게 스킵했고 스위치를 누르는 곳에서는 스킵을 하지 않았으니 스위치 찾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로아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내 템이 개쓰레기예요. 내가 좀 외로워서 그렇다고 알겠어요. 좀 사람 모집해가고 가자. 떴다. 지원금이 얼마 크게 되진 않고요. 조금 도와드려요, 조금. 아, 다음 방이구나. 오케이, 전방이구나. 따라가겠습니다. 야대 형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지원금 드리고 합시다. 여기야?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 지원금 좀 드리고 다시 플레이 할게요. 어디로 가? 일로 가는 거 맞지? 맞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가, 가. 어딨어? 야, 대머리 어딨냐, 대머리. 머머리 아저씨 어딨어? 야, 머머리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우리 머머리. 무슨, 나오라고? 나 죽었어요. 8등급이면 70대 낄 수 있어. 8등급이면 70, 9등급이면 80, 이렇게 10 아래요. 갑니다. 고. 떴다, 떴다. 그것이! 뭐가, 아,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상자 어딨냐? 아, 상자 저 끝에 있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떴다. 지금 물가가 너무 올랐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위야? 아, 오케이, 오케이. 고고싱! 타워? 아, 찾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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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원래 저렇게 일자로 안 나가고요. 일자로 안 나가요, 저렇게, 원래. 원래는, 야래 형님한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총 저거 빌려서. 아니요, 아니요. 이 캐릭은, 스위치 어딨냐? 찾았어. Go, 가자. 이 캐릭은, 지금 이벤트 합니다. 변이 주사기 주는 이벤트. 아, 상자 안 눌렀어. Go go. 갑시다, 갑시다. 고고싱. 바로 빠르게 할게요. 눕는 건 똑같고, 키 먹는 것도 똑같아요. 다 레이님이 주워주는 거 먹고 있어요. 갑시다. 2004년 하려고, 캠페인 하려고, 어제 뭐냐.
예, 돈 하세요. 돈 조금 질러, 질러, 질러. 오케이, 가자, 가자. 그것이! 오케이. 두 번째 스위치 어딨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요. 두 번째 스위치 어딨어? 오케이, go go. 세 번째 이거 아니야? 아니구나. Go go. 네 번째. 오케이. 무댐이요? 잠시만. 무댐? 잠시만. 아! 무댐 55,000이요. 55,000. 아, 무기 데미지 12,000. 12,000이요. 12,600. 이건 그러니까 총으로 총기에 이제 칼 같은 그런 의미지. 어디 갔어? 어디 있어요? 여기 아니야? 여기 뭐하러 했지? 아, 밑에, 아, 밑에. 오케이, 오케이. 밑에구나. 저 밑에 아니야? 뭐야? 아, 여기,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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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우리 야래양님이 잘해, 잘해. 잘해. 뭔 개소리야? 아! 갑시다, 갑시다. 레인 사, 빨리. 답은 레인이야.
갑시다. 입구. 고고고! 회식 2번. 여기 스위치 어딨냐? 스위치 어딨어? 오케이. 갑시다. 살육의 파티를 벌여보자꾸나. 살육의 파티를, 떴어요, 키. 됐다. 같이 가요. 같이 갑시다. 스위치 어딨어, 이게? 스위치 어딨냐, 이게? 스위치 어딨어? 맞아. 찾았어요, 찾았어. 오케이. 찾았어, 스위치. 가자, 가자. Go! 좋아요. 너무 좋네. 자, 스위치 여기 있고요. 아! 갑시다, 갑시다. 이거 들고, 좋아. 고고씨. 떴어요. 야, 시스템, 스위치, 어딨어? 위에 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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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go go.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나이스. 갑시다, 갑시다. 그러니까 너무 빡세. 그러니까. 근데 그분이 혼자 하기 심심하다고 <laughs> 같이 하자고 하셔가지고. 아, 여기 parallel 깨러 오신다고? 아, 갑시다. 모니터 어딨니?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소금, 아, 설탕 많이 안 넣은 것 같은데? 왜 이래? 아우, 씨. 나 빨리, 빨리, 이거 빨리 하고, 나 한 입 먹어야 돼. 배고파. 원래 밤에 안 먹을라 했는데, 아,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오케이, go.
갑시다, 갑시다. 아, 여기 있구나. 이 새끼야, 누워있어, 이 새끼가. 싸가지가 없이. 일단, 계셨구나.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가드는 two shot으로 깨야 빠릅니다. 뭐 넣어놨다고 하지. 이거 먹어도 돼? 이거 먹는 거예요? 아, 이거구나. 오케이, nice. Good. 오케이, 갑니다. 갑시다. 아, 잠시만. 우리 샌드위치님 오셨네. 돼요. 야, 씨 어디냐, 씨. 이거 아닌데? 아! 야라니, 친추 거시면 어떡해요? 키 어디 있는데? 오케이. 뭐야, 먹었는데? 나 키 먹었어. 우리 샌드위치님, 어서오세요. 어서와요. 키 먹었는데 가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갑시다, 갑시다. 딸기님, 빨리 갑시다. 고. 오케이. 장비랑 있어요? 1CL 용병을 구매를 하세요. 그래갖고, 가자. 1대1 용병 사는 게 편해요? 편하세요? 삽삼님네, 빨리 갈게요. 우리 삽삼님이 데스님인가? 삽삼님이 데스님 같은데? 맞죠? 어딨는데? 뭐, 여기 뭐 있어? 아, 얘랑 얘기하라고? 아닌데? 상자 어딨냐? 찾았다. 아, 아닌데? 이거, 찾았구나. 가자. 몇 번 남았냐? 113번. 이게 몇 번까지 있어? 이거 146번까지 있잖아요, 이거? 아닌가? 146번까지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다 왔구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 봐서 얘기하는 거였어요. 시세 알아보시고, 최대한 맞춰서 사세요. 시한폭탄 있는데.
야, 부숴, 부숴. 부숴, 부숴! 부숴, 부숴! 개활 쓰시면 돼요. 이뿌리 완성체 어디냐? 솔직히, 할만한 게, 마중보? 마중보 이런 애들인데, 근데, 좀, 끝났어? 아, 안 끝났지, 아직. 여기, 베타요. 제일, 네, 잘 올린 거예요. 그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만 남았던 거야? 아, 상자. 떴지롱! 스위치 어딨어요? 찾았다. 가자, 가자. 찾았어. 왔어. 거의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갑시다, 갑시다. 아, 너무 길었다. 나 스위치. 고고고. 입구요? 입구 스위치가 어딨어? 아, 입구 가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삐약이님, 삐약이님. 넘어갔어요, 삐약이님. 잡고 있어요, 삐약이님.
여기가 감사합니다. 스키한테 수송장치를 얻어서, 됐어, 됐어. 원형 얘 잡고. 아, 나이스. 아, 고생하셨어요. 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감사합니다.